네, 안녕하십니까. iitp 성과관리 홍보팀 기술료 담당 김진선입니다. 어, 저는 기술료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기술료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국가연구개발 사업의 결과물을 실시하는 권리를 획득한 대가로 실시권자가 연구개발 성과 소유기관에 지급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부 납부 기술료를 따로 정의를 하자면 연구개발 성과 소유기관이 어, 요런 상법에 따른 회사 등의 경우에 저희는 기술료 등 납부 의무 기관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해당 국가연구개발 사업의 연구개발비를 지원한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 납부해야 하는 기술료의 일부, 여기서 말하는 기술료는 어, 기술 이전 기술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구개발 성과로 인한 수익의 일부를 어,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 납부를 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목적은 어, 이런 저희 그 정부 납부 기술료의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가 연구개발 사업을 다시 어, 창출을 하는 경우가 있겠고, 또 연구개발 성과를 확보하고, 또 기술 이전 사업화 성과, 그리고 기술료를 징수를 해서 이걸 다시 재투자하고 연구원에게 보상하는 이런 목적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혁신법 십팔 조, 혁신법 시행령 삼십팔 조, 삼십구 조. 여기서 삼십팔 조의 경우는 어, 제삼자 실시로 보시면 되겠고, 삼십구 조는 직접 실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십 조의 기술료 감면, 사십일 조 기술료의 사용, 그리고 정보통신방송 연구개발 관리 규정, 어, 동일하게 혁신법 시행령과 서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부 기준으로는 이제 과기정통부에서 국가연구개발사업 기술료 제도 매뉴얼을 어, 제정을 한 바 있고요. 그리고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ICT R&D 기술료 매뉴얼을 이십삼 년 이월에 배포한 바 있습니다. 어, 연구개발 성과 소유기관의 기술료 징수, 납부 및 사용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기술료의 징수라 함은 연구개발 성과 소유기관이 연구개발 성과를 실시하려는 자와 어디까지 실시를 할 것인지 이런 내용과 범위, 납부 방법 등에 대해서 계약을 체결하고 이 실시를 허락한 경우에 기술료를 징수해야 합니다. 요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 이전 기술료라고 보시면 훨씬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구개발 성과 소유기관은 징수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감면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십팔 조 제삼 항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부 납부 기술료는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직접 기술 이전 기술료를 징수를 하셨거나 또는 연구개발 성과를 직접 실시를 하시는 경우, 그러니까 연구개발 성과를 뭐 적용한 제품을 판매를 했다라든지 이런 경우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어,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 기술료의 일부 또는 성과로 인한 수익의 일부를 납부해야 하고, 이 경우에 이제 저희가 지금 계속 안내를 드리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기술료 징수 결과 보고서 또는 기술 실시 결과 보고서, 매출액 관련 자료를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 제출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뒷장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납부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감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조 제사 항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기술료의 사용 같은 경우는 이제 비영리 기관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술료를, 어, 징수를 한 경우에 참여 연구자와 그리고 성과 활용 기여 직원에 대한 보상금, 그리고 이제 다른 연구개발 재투자를 하실 수도 있고, 또 지식재산권 출원 등록 유지, 운영 경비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각각 비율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비영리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술료 사용에 대해서 조금 더 챙겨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이제 비영리 기관에게 기술료 사용 결과의 제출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료 중에서도 정부 납부 기술료의 납부 대상과 그리고 그 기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법 제백육십구 조에 따른 회사, 그리고 뭐 중소, 중견기업, 뭐 공공기업 같은 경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 저희는 주로 영리기업 중에서도 주관기관, 그리고 또 참여기관 요렇게 설정을 하고 있고요. 위탁연구개발기관 같은 경우는 연구개발 성과를 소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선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납부 기간 같은 경우는, 어, 연구개발 성과 소유 기관 중에 삼자 실시나 직접 실시를 한 경우에 한해서 기술료를 처음 징수한 날이 속한 해에 또는 직접 연구개발 성과를 실시한 날이 속한 해 다음 해부터 오 년이 되는 날, 또는 연구개발 과제가 종료된 치-, 종료된 날부터 칠 년이 되는 날 중 먼저 도래하는 시점까지 매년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매출이 발생 안 하셨다라고 하신다면 이제 연구개발 과제가 종료된 날부터 칠 년이 되는 날까지는 계속 매출액 관련 자료를 제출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납부 금액을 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삼자 실시 같은 경우에는 기술 이전 기술료를 징수한 금액에 이제 기업의 유형별로 요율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율을 곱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다음 직접 실시 같은 경우는 연구개발 성과로 인한 수익, 그러니까 과제와 관련된 매출에 대해서 기술 기여도를 곱하고 요율을 곱하는 형태로 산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술 기여도라고 하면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기술료 등 납부 의무기관의 장이 협약으로 정한 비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 기여도도 뒷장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율이라고 하면 이제 중소, 중견, 대기업, 공기업이 요렇게 이 점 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요렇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근데 이 내용 같은 경우는 혁신법 시행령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부터 적용이 되는 바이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에 이전에 협약한 과제 같은 경우는 종전의 규정에 따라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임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착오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납부 상한액은 어, 똑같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해져 있고요. 그래서 요 납부 상한액을 넘지 않는 선에서 기술료를 저희는 징수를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어, 실사용 정부 지원 연구개발비의 각각의 비율을 곱한 것으로 연구개발 과제 협약 시점의 연구개발 구분 기준에 따라서 적용합니다. 그래서 협약 시점에는 중소기업이셨는데 뭐 나중에 기술료를 납부하는 시점에서 중견기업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중소의 기준을 따르게 됩니다. 어, 저희가 이제 협약을 하는 신규 과제부터 적용을 좀 하고 있는데요. 협약 시 제출 서류 중에 정부 납부 기술료 납부 확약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 납부 확약서 양식을 새로 신설을 했고, 요거는 이제 기술료를 징수하는 과제에 한해서 기술료 등 납부 의무 기관만 작성합니다. 그래서 주관과 공동 연구개발기관 각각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요걸 작성하는 의미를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어, 이제 기술 기여도는 어떻게 협약을 할 것인지, 그리고 정부 지원 개-, 연구개발비가 어떻게 되며, 그래서 지금 현재 협약하는 시점에 규모, 기업의 규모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그 다음에 납부 상한액은 어디까지다, 뭐 이런 것들을 한 번씩 확인을 시켜드리는 개념으로 저희가 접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일 번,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를 좀 잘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앞으로 이제 과제 종료 이후에 발생하는 정부 납부 기술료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관련 자료를 제출, 언제까지 제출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내용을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이런 확약서를 이십오 년 신규 과제부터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기술기여도 관련인데요. 어, 조금 페이지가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어, 협약할 때 이 기술기여도를 어떻게 설정을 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자세한 근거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업화가 가능한 연구개발 성과가 어떤 것인지 제시를 하시고, 나중에 이제 이 연구개발 과제를 통해서 개발한 기술을 적용한 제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술적 가치가 어떻고 뭐 판매 가격이 어떻고 이런 다양한 기준들을 가지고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제조업이랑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런 기술 기여도를 산정하는 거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케이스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인건비 기준으로도 뽑아보실 수 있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기타 이거 일, 이, 삼, 사, 오 번의 기준 말고도 뭐 합리적인 방법을 통해서 기여율을 제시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 기여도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시겠지만 기술 기여율과 사업비 기여율을 곱해서 최종적으로 기술 기여도를 산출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업비 기여율 같은 경우는 총 사업비분의 정부 지원 연구개발비로서 아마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
어, 다시 한번 이걸 좀 자세히 그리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협약할 때 이제 기술기여도를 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예상되는 매출액이 이제 어, 사업화 제품의 기술적 또는 경제적으로 기여하는 비율이 어떤지 요걸 저희는 기술기여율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부지원 연구개발비가 차지하는 비중, 요거는 사업비 기여율로 저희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료를 산출하는 예시를 제가 조금 가져와 봤는데요. 연구개발 성과로 인한 수익을 일억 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다음에 기술 기여율이 뭐 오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다라고 써주신 케이스에 대해서 사업비 기여율이 아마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해보면 기술 기여도가 삼십칠 점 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새로 협약한 과제라고 가정을 했을 때 중소기업의 기술료율은 이 점 오 퍼센트니까 요 세 가지를 곱했을 때 일억의 성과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기술료는 백만 원이 넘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수행기관에서 좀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기술기여도가 높으면 뭐 예를 들어서 기술기여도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왔다. 그러면 저희가 일억의 성과를 올렸는데 팔천만 원을 납부를 해야 되는 것이냐, 뭐 요렇게 좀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요 산식을 보시면 그렇지 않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기술료 요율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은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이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요런 요율을 곱해서 산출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지 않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납부하실 때에 요런 산식에 따라서 산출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술 실시 결과 보고서와 기술료 징수 결과 보고서를 제출을 받고 있는데요. 삼 자 실시 같은 경우에는 기술료를 어떻게 징수했는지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 주시는 거고, 직접 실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어, 개발한 기술을 적용해서 어떻게 매출을 올렸다, 이렇게 보고를 해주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는 재무제표, 그리고 R&D 성과수익 대표자 확인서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매출이 발생했을 때와 매출이 발생하지 않았을 때의 이런 제출 양식이 조금 다릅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미발생 사유서 외에도 뭐 최종 보고서에 이제 사업화 계획 같은 거를 작성을 해주셨을 텐데, 그때 작성한 거에 비해서 왜 매출이 미발생되는지를 조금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저희가 한 가지 조금 더 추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시범적으로 좀 하고 있는 부분이라 요거는 굳이 기재는 하지 않았습니다만 올해 이렇게 제출을 받고 있고요. 아마 내년에도 동일하게 제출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납부 상한액을 일시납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첨부 자료를 뭐 이런 복잡한 서류들을 이제 앞으로 한 오 년 동안은 과제 종료 이후에 제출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 나는 이런 거 좀 귀찮다 이러신 분들이 그냥 납부 상한액을 쿨하게 납부하시고 이제 안, 제출을 안 하시겠다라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혁신법이 있기 전에는 일시납을 하시는 경우에 이제 감면을 해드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 저희가 지금 하반기 규정 개정을 추진하고 있어서 아직은 일시납에 대한 감경이 없습니다만 향후에 아마 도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 전문기관 담당자, 기술료 담당자인 저나 다른 담당자분께 반드시 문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부 납부 기술료 납부 확약서 확약 내용으로 요거는 기술료 등 납부 의무 기관의 의무 이행 사항입니다. 그래서 어, 요새 조금, 어, 제출 요청을 드리면 많이 들어오는 요, 많이 들어오는 문의사항이 어, 저희 과제 끝났는데 이거 언제까지 제출을 해야 되나요? 요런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 요거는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과제 종료하고 종료된 날로부터 칠 년이 도래했거나 또는 어, 매출이 발생한 날이 속한 해 다음 해부터 오 년간 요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빨리 도래하는지 요거를 한번 챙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R&D 성과 수익 미발생 사유서를 부실하게 작성했거나 또는 장기간 매출 미발생인데 뭐 R&D 성과 수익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매스컴에 뭐 대대적으로 탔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캐치를 하게 되면은 현장 확인 및 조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잘 한번 챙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다 과제 정보가 아이리스로 넘어갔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이제 아이리스로 대대적으로 좀 제출을 받게 될 거고요. 요 제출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사후관리 쪽에 요 기술 실시 결과 제출로 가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요기부터는 조금 메뉴가 굉장히 좀 딥하게 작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요 아이리스 사용 매뉴얼을 참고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R&D 업무 포털 연구자용의 과제 수행 기술료 매뉴얼 이십오 년 사월에 개정된 요 매뉴얼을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여기 사용자 매뉴얼에 들어가 보시면 어떤 메뉴를 타고 들어가서 어떤 버튼을 눌러서 작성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보고도 조금 이해가 잘 안 되신다, 아니면 어느 부분에서 조금 막혔다 하시면 이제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납부 기한의 변경이라던가 감면에 대한 사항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납부 기한은 전문기관의 장으로부터 정부 납부 고지서를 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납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올해 시월 일일에 납부 고지서를 받으셨다. 그러면 구십 일 뒤인 뭐 십이월, 십이월 일일인가요? 뭐 일월 일일인가요? 어쨌든 구십 일 이내에 납부를 하셔야 되고, 이제 납부 기한을 변경하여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천재지변 재해 또는 현저한 경영악화, 요 경우를 조금 문의를 주시는 부분이 있으신데요. 현저한 경영악화는 저희 정보통신방송연구개발관리 규정에 따라서 기업 신용평가기관 신용평가 등급이 D 이하인 경우에만 해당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 규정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기한 내 납부할 수 없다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 신청을 하실 경우에는 요청 공문과 기술료 등 납부 변경 신청서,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정말로 지금 경영 악화가 맞는지를 객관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분할 납부는 이제 오 년 이내에서 균등 분할 신청을 해야 되고 전문기관에서 검토하여 승인을 합니다. 그리고 기한 연장 같은 경우는 이 년 이내에서 연장 신청을 해, 하셔야 되고, 요거는 이제 저희가 직관적으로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제재처분 평가단 심의를 거쳐서 연장 여부를 결정을 하고요. 그 이후에도 납부가 조금 어렵다, 아직도 경영 악화다라고 하신다면은 제재처분 심의를 거쳐서 재연장도 하실 수 있습니다. 납부 방법은 기-, 정부 납부 기술료를 분할하여 납부하기로 하신 경우에는 보증수단 제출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감면을 물어보시는 케이스가 조금 있으세요. 그래서 저도 좀 감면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혁신법 시행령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안보와 관련된 경우, 뭐 사회 경제적으로 긴급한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경영 악화 요런 것들은 이제 부도 폐업 법적 조치를 통해서도 집행 불능이라든지 이런 조금 굉장히 상황이 안 좋은 케이스여야만 감면을 해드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혁신법 시행령 사십 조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기타 유의사항으로는 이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요거는 매년 제출해 주셔야 돼요. 기술료 등 납부 의무가 소멸할 때까지. 그리고 보고서를 제출하실 때에는 표준 재무제표 그리고 매출액 입증 자료 등을 함께 제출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거를 보고 연구개발 과제와 관련된 매출인지를 판단을 해서 기술료를 산정을 해드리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제출을 해주셔야 되고요. 납부 상한액 같은 경우는 실사용 정부 지원 연구개발비에 어, 기관별 비율을 곱해서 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일시납으로도 납부가 가능하고요. 현금으로 납부하여야 하며 분할 납부는 가능하지만 이, 이때에는 보증수단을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술기여도는 과제 협약 시 설정하며 협약 변경을 통해 변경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과제 수행 중에 변경하실 수 있고 부득이하게는 과제 종료 이후에도 변경은 가능을 하십니다. 근데 이제 어, 가급적 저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최종 평가 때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지금 저희가 여기 조금 네모 박스를 안 쳐놨지만 필요시 최종 평가 때 평가위원회의 검토를 거쳐서 기술기여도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기, 여기서 이제 다 바꾸고 끝나셔야 돼요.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어, 정부 납부 기술료 상한액 산정 및 적용 요율 기준은 이제 기업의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 요거는 연구개발 과제 협약 시점 기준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연구 수행 중에 기술 이전 또는 사업화 성공으로 인한 수익이 발생한 경우에도 정부 납부 기술료 납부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수행 중에 매출이 발생했는데요. 납부하시면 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뭐 이따 상담 부스에서 질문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